허니칩 씨, 문자 답장 왜 안 해줘요? 왜 화났어요? 미안해요. 하지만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어요. 그건 매니저 형이 신랑과 신부가 결혼 전날엔 만나면 안 된다고 했단 말이에요. 진짜 뭐라고요? 잘 못 들었어요. 혹시 진짜 결혼하고 싶은 거예요? 사실 나도 그러고 싶어요. 잠도 안 올 지경이라고요. 제대로 맞췄네요. 이런 선언을 듣게 될 줄이야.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. 알고 있었어요? 매니저한테 말하지 말라고 특별히 당부했는데. 처음에는 상대가 당신인지 몰랐어요. 나중에 알고 나서 당연히 냉큼 수락했죠. 당연히 다르죠. 촬영일 뿐이라고는 해도 난 다른 사람하고 결혼식장에 들어갈 생각은 없거든요. 허니칩 씨 말고는 아무도 안 돼요. 화 풀렸어요? 사실 오늘도 진짜 진짜 같이 대화하고 싶었는데 꼭 참았다고요. 오늘만 지나면 앞으로 얘기할 기회는 아주 아주 많이 있을 테니까요. 그럼 허니칩 씨도 앞으로 언제나 내 문자에 꼭 답장해줘야 해요. 약속한 거예요. 무르기 없기요. 이 말 마음속에 꼭 기억해둘 거예요. 응, 잘 시간이네요. 그럼 good night 허니칩 씨. 내일 당신과의 만남을 기대할게요. 나의 신부님.